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느 날 갑자기 리더가 됩니다. 많은 사람을 거느리는 대단한 리더가 될 수도 있고, 작은 동아리 모임이나 소규모 직장부서 또는 한 가정의 책임 있는 가장으로서 리더가 되기도 합니다. 인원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친구랑 단둘이 만날 때에도 아이를 키울 때에도 리더의 역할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누구도 단 한 번도 리더의 역할을 안 해봤다고 할 순 없습니다. 그러나 리더의 역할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철학을 잊은 리더에게를 쓴 기시미 이치로는 심리학자 아들러의 가르침에 따라 오늘날 힘으로만 지배하려는 리더는 필요 없습니다. 논의하지 않고 결정 내리는 리더, 자기 할 말만 하는 리더, 미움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리더도 필요 없습니다. 리더가 해야 할 일은 그저 함께 일하는 이들에게 용기를 주는 것이에요. 라고 말하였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리더가 된 당신에게 또는 좋은 리더가 되고 싶지만 두려운 당신에게 오늘은 책 철학을 잊은 리더에게를 통해 이 시대 리더가 지녀야 할 자세 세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리스마보다 중요한 것은 언제나 상대방과의 협력이다. 핸드폰도 없고 텔레비전이나 책을 볼 여력도 많지 않던 시절에는 그저 어른들의 말씀 하나만으로 그렇다면 그런 줄 알고 살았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자신의 생각이나 의견은 뒤로 하는 것이 미덕이며 명령하면 복종하는 것이 정도라고 여겼던 시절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너무나 많은 것이 변했습니다. 궁금하거나 답답하면 핸드폰 검색 하나만으로도 무수한 답을 찾을 수 있고 명령에 복종하는 것을 비굴하다고까지 여기는 세상입니다. 이전 문화가 익숙한 자들은 기함할 노릇이고 지금이 익숙한 이들에겐 답답할 노릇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현재인 지금에 모두 공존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직장 상사가 어떤 것을 지시할 때 1번 A씨 이걸 좀 하세요. 2번 이걸 좀 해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3번 A씨 이걸 좀 해줄 수 있을까요? 당신은 어떻게 말하시겠습니까? 결론은 어떻게 말해도 팀원은 이를 이행합니다. 상사의 부탁이기 때문에 이를 거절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명령문을 사용해도 부하는 똑같이 거절하지 않겠지만 감정적으로는 반발심을 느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2번과 3번을 사용하였을 경우 거절할 수 있지만 심적으로 스스로 결정해서 움직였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저항 없이 받아들이기 쉽습니다.
즉, 자신을 대등하게 대해준다는 감각 때문입니다. 하여 팀원을 힘으로 이끌지 않고 대등하게 대하며 말로 협력 관계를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무책임하게 무조건 힘내하고 이야기하지 않기. 물론 힘내라는 말에 진짜 힘을 내서 움직이는 이들도 있습니다. 무조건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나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표현법을 착실하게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령 아이가 이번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받았다고 했을 때 그 아이가 스스로 앞으로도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다고 확신한다면 힘내라는 부모의 말이 용기를 주는 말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어쩌다 보니 좋은 성적을 받은 것이라면 힘내라는 말은 압박으로밖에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용기를 내기 힘듭니다. 이러면 시험을 보지 않으려 합니다. 시험을 보지 않으면 평가받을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는 하기만 하면 잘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 일에 몰두하지 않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심리학자 아들러의 책에는 지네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지네는 백족지충이라고 할 만큼 다리가 많죠. 그런 지네에게 한 사람이 그렇게 다리가 많은데도 요령 있게 잘 걷는군요. 그런데 어느 다리를 제일 처음 내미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을 듣자마자 지네는 다리가 꼬여서 걸을 수 없게 되었다고 합니다. 머리로 생각해서는 움직일 수 없다는 겁니다. 힘내라는 말 말고 어떤 표현을 어떤 상황에 누구에게 해야 하는지 쉽지 않습니다. 모르겠으면 나의 말에 기분이 어떠했는지 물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어색하겠지만 질문을 하고 나면 그 이후 이 사람에겐 어떤 식으로 말해주어야 하는지 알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는 보통 너무나도 사려가 부족한 표현들을 아무렇지 않게 사용하곤 합니다. 상대의 입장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더가 되었다면 표현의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세 번째, 자신의 잘못을 인정해야 한다. 지금 우리는 시시각각 예측할 수 없이 변해가는 격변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많은 것들이 발전해 나감에 따라 사람들의 생활 방식과 생각하는 사고도 달라져 이전 세대 경영 방식의 한계가 서서히 분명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전 세대의 경영이란 혼내고 칭찬하며 사람을 움직이는 것이었고, 이 때문에 리더의 권위가 더욱 중요하게 여겨졌을지도 모릅니다. 리더는 훌륭하고 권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틀리지 않고 틀려서는 안 된다. 만약 틀렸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인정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리더가 자신의 불완전함을 알고 있다면 직원들은 리더를 따를 것입니다. 반대로 권위를 지키려고 실패를 숨기고 은폐하는 리더는 머지않아 신뢰를 잃습니다. 반성의 말을 하고 나면 또 도전할 수 있습니다. 도전하고 실패했을 때 반성하면 배울 수 있고 다음에는 개선할 수 있습니다. 미안하다는 사과도 좋지만 거기에 덧붙여 잘못된 부분을 지적해 주어 고맙다는 말을 하면 그 말을 들은 팀원은 공헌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혼내거나 칭찬하는 것보다 공헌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우리 시대 리더가 지녀야 할 자세 세 가지에 대해 정리해보면, 첫 번째, 카리스마보다 중요한 것은 언제나 상대방과의 협력입니다. 두 번째, 무책임하게 무조건 힘내하고 이야기하지 않기. 세 번째, 자신의 잘못을 인정해야 한다. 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리더가 필요한 순간은 회사 같은 조직뿐만 아니라 가족이나 친구와의 관계에서도 누군가는 리더십을 발휘해야 하는 순간이 분명 있습니다. 그 순간 이 말을 꼭 기억하시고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의 시대에서는 명령보다 부탁의 힘이 더 강할 수 있습니다. 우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대인관계가 변하기까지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는 않을 것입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그저 용기입니다. 언제 맞닥뜨릴지 모르는 리더십을 발휘할 순간에 부디 두렵거나 당황하지 마시고 오늘 이 책의 내용을 기억하시어 보람과 성취감을 맛보는 당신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그리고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